안녕하세요. 이거는 택착 이 점 영 랜박이고 이렇게 되게 많이 들어있거든요. 구구도 이거 세 배로 파셔도 이득 보시는 그런 랜박입니다. 우선 구성 소개해드릴게요. 얘네는 전부 덤이고 파실 땐 가격 치셔서 파셔도 상관없어요. 여기부터는 어, 요거 한 세트, 여기, 여기부터는 요거 세 세트 당부님 출처입니다. 네, 그리고 포카가 무중복으로 들어갑니다. 꼬키엘님 출처, 슈키령님 출처, 어, 이거 중복하는, 그리고 꼬키엘님 출처, 슈키령님. 네, 그 다음은 정국 떡메가 두 권 들어갑니다. 그리고 새해 어, 네 장 들어가고요. 정국 정사각형 슬로건이 스무 장인가 열다섯 장인가 들어갑니다. 정국이 미니, 아니, 정국이 미니 슬로건 다섯 세트, 그리고 스티커가 들어가는데 브로큰 하트, 김남준과 네 세트, 민호 한 세트, 민기 세 세트, 김태형 두 세트, 그리고 석진 네임 스티커 네 세트, 방탄 트위터 스티커 네 세트. 그 다음에는 이거 스티커가 들어가는데 우선 폴라로이드 그리고 실토님 출처고 다섯 장 가져갑니다. 이건 출처를 몰라요. 그리고 핀 두 세트 아, 들어가기 전에 요 그냥 스티커 이것저것 섞여 있는 거고요. 그리고 핀 버튼 대기 두 세트가 들어갑니다. 네, 그리고 윤기, 하트체리 손거울 두 개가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렇게 손잡이 네 개, 이렇게 이 점 영이고 구매하실 분은 아래 오픈 채팅방 링크로 들어와주세요.